이의고 학교프린트 팔 번에 십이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. 별표 두 개 쳐놓으시고 점 좌표 쓰고 마이너스 팔 이, 예, 칠 삼. 자, C도 있네요. C 마이너스 육 영. 그 보면 A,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한대요. <clears throat> 근데 요 피씨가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. A 값을 구하래. 아, 요거는 점 Q를 찾는 게 핵심이거든요. 사실 이 문제는. 점 Q를 찾으면 끝이에요. 그럼 모든 게 이제 분석이 되거든요. 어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사실 한 가지인가? 중학교 때 요런 공식 하나 배운 적 있을 텐데, 자, 삼각형 이렇게 잘라요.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뭐 곱하면 되냐면 이거분의 이거 곱하고 이거분의 이거 곱해주는 게 있거든요. 이걸 자꾸 거부하려고 하면 안 돼. 이거 그냥 써야 돼. 자, 왜 이렇게 되냐면 요만큼만 일단 보면 어, 전체 삼각형에서 이거분의 이거에 해당하는 부분은 요 삼각형의 넓이가 돼요. 왜요? 음, 전체 삼각형 밑변 전체 중에 요만큼에 해당하는 부분을 줬으니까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색칠한 삼각형에서 이거분의 이거에 해당하는, 다시 이거분의 이거에 해당하는 넓이가 어디냐? 그럼 여기거든요. 그래서 증명 끝. 네가 시험 때 맞추고 싶으면 그냥 외워, 제발. 저 외롭고. 자, 그럼 지금 뭐, 뭐, 뭐 할 건데요? 라고 얘기할 건데, 요 넓이가 이 등분이 되잖아요. 얘가 별이면 얘가 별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 삼각형 에이큐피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에이비, 아, 에이오비구나. 에이오비에다가 일단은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걸 곱했어요. 거기다가 이거분의 이거를 곱해서 에이오분의 에이큐라는 걸 곱했더니 전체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 돼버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럼 에이오비, 에이오비 날리고 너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에이오와 에이큐의 비율을 알 수 있게 되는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라서 사분의 삼이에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 대 삼이라는 것은 사 대 삼이라는 것은 이거 일 대 사 내분점이라는 거죠. 그래서 점 Q가 에이오의 삼 대 일 내분점이라는 것을 알면 내가 어차피 A좌표 찾는 거잖아요. 아, 아닌가요? 맞, 맞거든요. A좌표 찾아서 잘 마무리해주면 되는 그런 쉬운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찾을 것이냐? 어, 일단 점 P는 좀 필요하니까 좀 찾아놓을게요. 점 P를 찾아놓으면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삼분의 십사 마이너스 팔, 삼분의 A 플러스 육, 이 대 일 내분점 공식 잘 써야 돼. 자, 이렇게 점 P 찾으시고, 그 다음에 점 C는 해놨고, 점 Q, 점 Q는 삼 대 일 내분점이니까 사분의 팔, 사분의 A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점이 다 나왔고요. 마무리로 씨큐피가 일직선상에 있다를 식으로 쓸 거예요. 일직선상에 있으면 기울기끼리 같다 하면 되죠. 자, 잠깐만. 씨큐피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기울기끼리 서로 같다 식을 만들면 되니까 어, 씨큐의 기울기는요, 야, 이거 해야 돼. 그냥 어쩔 수 없어. 어, 역시 Q가 마이너스 이 사분의 A니까 Q에서 빼는 식으로 갑시다. 사분의 사분의 A는, 그 다음에 점 P도 좀 예쁘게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점 P는 계산하면 이, 삼분의 A 플러스 이거든요. 얘랑 점 C랑 갖다가 합시다. 점 C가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팔분의 삼분의 a 플러스 육. 그럼 얘가 십육분의 a는 이십사분의 a 플러스 육이니까 팔, 이십육, 팔, 삼에 이십사 해가지고 삼 에이는 이 에이 플러스 십이에서 a는 십이다. 해서 정답은 사 번 체크하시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